여러분, 오늘은 제가 양파로 양파 장아찌를 만들었습니다. 네, 양파가 몸에 좋은 건 다 알고 계시죠? 네, 양파는 피를 맑게 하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고 해요. 근데 그동안은 제가 양파 껍질을 그냥 버렸었거든요. 근데 제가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됐는데 양파 껍질 안에 양파에 좋은 성분이 10배 이상이 들어있다라고 해요. 특별히 양파 껍질을 이렇게 탕으로 끓여서 이 물을 섭취할 경우에는 몸에 좋은 성분들을 많이 가져 먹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제가 공부를 하여서 이렇게 양파탕을 끓이고 있습니다. 네, 이것을 이제 국물로 만든 다음에 식혀서 양파 장아찌에 집어넣으면은 양파의 좋은 성분을 완전 100% 다 먹을 수 있겠죠. 네, 몸에 좋은 음식들 어떻게 먹느냐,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신체가 받아들일 수 있는 영양 상태가 다르다고 하는데요. 더 열심히 공부해서 건강하게 살 수 있다면 더 좋겠죠. 여러분도 한번 맛있게 양파탕, 양파 이렇게 장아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안녕히 계세요.